안녕하십니까. 김성진 교수입니다. 예, 이번 학기 여러분들과 데이터마이닝 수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제 이름은 김성진입니다. 소속은 컴퓨터공학과고요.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과 같은 이 명지전문대학교 출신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교수님들께서는 이 학교 출신이라는 걸 굳이 얘기 안 하는 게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 동기나 아니면 여러분들 선배, 과거에도 그랬고요. 저는 이 명지전문대학교 출신인 거를 어디 가서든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누구한테든 또 얘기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 활동할 때도 보면 제가 먼저 우리 학교 출신이라는 걸 얘기함으로 해서 많은 선배님들한테 도움도 좀 받았었고요. 그분들이 또 이렇게 제가 가야 될 길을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죠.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우리 학교 출신임을 당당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학우였으면 합니다. 지금 저희는 지금 심화과정 4학년들이잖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저희 학교를 졸업하고 타 학교로 편입을 해서 학사 과정을 마쳤어요. 그리고 대학원 가서 대학원에서는 컴퓨터공학을 전공했고요. 박사과정에서는 멀티미디어 공학과, 학과는 멀티미디어 공학과지만 전공을 빅데이터 및 텍스트 마이닝 쪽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교수님은 직장 경력 또한 20, 한 7, 8년, 거의 30년 가까이 되는데 직장에서도 데이터를 위주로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름 국내에서는 데이터베이스나 데이터 쪽으로는 나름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학위뿐만이 아니라 학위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인정을 받고 그럴 수 있는 사람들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사실은 그냥 이렇게 뭐 복사, 우리가 그 복사하듯이 노트북이나 컴퓨터에서 복사하듯이 복사를 해서 이렇게 쭉 넣어줬으면 <laughs> 좋겠는데, 예, 그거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러분들과 많은 얘기를 하고 많은 소통도 하고 사실은 첫 시간부터 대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수업을 시작하게 돼서 좀 많이 개인적으로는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실 그 실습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 허락할 때쯤에는 꼭 반드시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계속 소통하고 한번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 이메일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과제나 레포트나 뭐 프로젝트라든가 모든 것들은 학교 eClass를 통해서 받겠지만 eClass 외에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저기 하신 것들은 이렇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핸드폰은 번호는 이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갑자기 모르는 번호가 왔다고 전화를 안 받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문자라든가 아니면 학업 수업과 관련된 것들 아니면 뭐, 예, 뭐 학교 진도와 관련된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문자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기도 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여러 방면의 길을 열어놓고 여러분들과 계속 커뮤니케이션 해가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 시작, 그래도 첫날인데, 보통 첫날은 뭐, <clears throat> 과거에 교수님 보면 교재 소개하고 끝나고 그랬는데요. 요즘은 그렇게 하면 안 돼서. <laughs> 예, 그래서 일단, 개략적인 설명을 좀 하고, 그리고 지나가고, 아마도 다음 주 수업부터는 아마 이제 본격적인 수업이 진행이 돼서 아마 다음 주에 소프트웨어도 설치를 하고, 근데 이게 지금 온라인으로 설치를 해야 돼서 향후에 프로젝트 할 때는 여러분들 모여서 같이 또 팀도 짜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때쯤 되면 다시 교수님이 가이드라인을 주도록 할 겁니다. 예. 자, 이번 우리가 배울 과목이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은 어떤 거냐면 어떤 거대한 대규모로 있는 저장돼 있는 데이터 안에서 막 산재돼 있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이 안 나시겠죠? 너무 어릴 적이라. 우리 요 상암동에 보면 난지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게 원래 난지공원이 그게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그 산이 쓰레기 산이에요. 근데 거기에 저도 교수님도 한 번밖에 못 가봤지만 거길 가보면 그 쓰레기 더미를 막 휘젓고 다니면서 뭔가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폐휴지나 뭐 금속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해서 그걸 또 재활용을 통해서 생계를 이어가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사실은 이 데이터 마이닝이 그런 어떤 그 거대한 그런 쓰레기 같은 더미 안에서 데이터가 막 쌓여 있는 그런 데서 체계적이고 자동적으로 통계적 규칙이나 패턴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철이라든가 폐유지 같은 것들을 통해 찾아서 재활용하듯이 그런 어떤 패턴을 찾아서 자동화하고 그런 자동화한 것들을 통해서 이런 데이터에 숨어 있는 것들을 밝혀내는 그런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는 데이터베이스 속에 지식 발견이다 라고 해서 Knowledge Discovery in Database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혹시 탄광촌 가보신 분 계신가요? 저 교수님은 군 생활도 탄광촌에도 좀 잠깐 가봐서 보면 온 세상이 다 새까매요. 예, 새까만데 그 새까만 곳에서 탄도 캐내고 뭐 다른 광물들을 막 이렇게 캐내는데, 여기 지금 예제처럼 막 이런 덩어리를 막 이런 캐내는 광물을 캐내는 거죠. 캐내고 난 다음에는 이게 광물로 이렇게 캐냈을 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어떤 옥석을 골라야 되는 거죠. 옥석을 고르는데 보시면 그 다음에 그 중에 요런 조그만한 요런 우리가 필요로 한 것들을 골라냅니다. 골라내고 그거를 갈고 닦는 거죠. 갈고 닦아서 이렇게 공정을 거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전처리라고 합니다. 데이터에서는 그런 옥석들을 골라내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걸로 재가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전처리를 작업을 통해서 뭔가 의미 있는 결과들을 분석도 하고 패턴 찾아내는 거죠. 데이터 안에 숨어 있는 의미를 찾아내는 거죠. 그 결과가 바로 이제 이렇게 다이아몬드 같이 가치 있는 결과를 도출해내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건 그렇게 해서 이번 우리 수업 시간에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들을 가공하고 뭔가 의미 있는 것들을 찾아내고 또한 새로운 우리 <clears throat> 패턴으로 데이터 안에 숨어 있는 것들이 뭔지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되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한빛미디어의 처음 시작하는 R 데이터 분석이라는 책인데요. 되게 쉽고 따라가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책을 가지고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초반에 너무 어려우면 포기를 빨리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과정을 이번 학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빅데이터라는 거, 사실은 빅데이터가 한 학기 수업으로 끝나지는 않고요. 좀 해야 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뒤에 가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으로 하게 될 겁니다.
자, 성적평가는요, 5분의 4 이상을 출석해야 됩니다. 지각은 3회 할 때마다 결석 처리가 한 번씩 되고요. 자, 왜 출석은 진짜 신경 써서 꼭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예, 과거에는 수작업으로 교수님들이 출석 체크를 하고 뭐 해서 뭐 도저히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뭐 어떤 사정 때문에 딱 사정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사정이 있죠. 근데 그 사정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이 출석만큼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요. 개인들이 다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출석만큼은 꼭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기시고 꼭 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과제를 통해서 한 번을 할지 두 번을 할지 아직 그거는 조금 더 이 코로나 사태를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과제 쪽에 평소 문제 점수가 20점이 배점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과제 레포트로 2회, 그리고 뭐 미제출 시에는 빵점인데, 과제에 대해서도 이제 뭐 일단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일주일을 주면 일주일 안에 어떻게든 조금 부족하더라도 빨리 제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자, 그리고 시험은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60점. 그래서 총 토탈 100점이 이렇게 출석 점수 20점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요. <clears throat> 지난 학기 우리 학교를 경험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출석 점수가 나오지가 않으면 제가 과제 레포트 점수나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만점을 받았다 하더라도 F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석이 안 되면. 그래서 출석 점수는 꼭 여러분들이 잘 챙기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저희는 상대평가를 합니다. 상대평가란 전부 다 90점대가 나왔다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A뿔을 받을 수 없어요. 그렇다고 또 70점대가 다 나왔는데 다 70점대인데 모든 사람이 그러면 C냐? 아니에요. 그 중에 학교 내진 교육과학부에서 인정하는 수준까지는 A뿔을 1점 차이로 A뿔을 받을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A, 그 다음 B뿔, 어떤 사람은 B, 이렇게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상대평가란 다 잘했다고 모든 사람을 다 성적을 잘 주고 다 못했다고 다 낮은 점수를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점수의 분포도를 가지고 성적을 평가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최소한 뭐 90점인데 C를 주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교수님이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레포트하고 중간고사는 <clears throat> 어떻게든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점수를 드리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챙기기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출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레포트는 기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내에 꼭 제출하시면 되고요. 중간고사는 그렇게 어렵게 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늘 교수님은 기말고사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잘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상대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수업 진행은 절대 결석하지 말자. 아까 교수님이 출석 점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절대 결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수업은 제 시간에 하고, 비대면 <clears throat> 이번 <clears throat> 비대면 수업도 제 시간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서 이 영상을 시청을 못했어요, 뭐 이렇게 연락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수업은 그 시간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레포트는 꼭 제출을 하는데 어떻게 하라 그랬죠? 예, 시간 내에 꼭 제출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부는 과거에는 공부는 따로 했어요. 학원 가서 했고, 고등학교 땐 그랬죠. 과거에 예전에 수업은 선행학습으로 학원 가서 했어요. 하지만 이 수업은 수업 시간에 따로 하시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면 되는 건데, 수업은 수업 시간에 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휴대폰은 진동으로 꼭 놓으시고요. 그리고 질문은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뭐 여러분들이 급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수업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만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번 학기는 여러분들과 재밌게, 이번 학기가 여러분들 마지막 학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를 끝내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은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하게 되는데, 이제 취업도 걸려 있고 또 교수님 같이 대학원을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참 많은 소통도 해보고 의견도 나누고, 또 교수님이 회사에서도 직장 생활도 오래 했고, 또 여러분들처럼 이 자리에서 이렇게 수업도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많이 이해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많이 고민하고 뭐 학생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지금 3학년들도 마찬가지고, 제가 1학년 수업도 하는데 1학년은 참 안타까워요. 지금 이 코로나가 와서 학교 제대로 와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해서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물론 이제 3학년들이나 뭐 이런 저와 얼굴을 대면을 했던 친구들은 개인적으로든 아니면 이렇게 학교에서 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아직 못 본 우리 심화과정 학생들도 그렇고, 예. 그래서 이번 학기를 마지막 학기인데 좀 재밌게 진행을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 이 수업을 책이 되게 쉽고 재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후반기에는 프로젝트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해서 팀 프로젝트를 할지 개인 프로젝트를 할지는 이제 좀 더 제가 난이도나 이런 걸 조정하면서 여러분들과 이제 만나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찌됐든 이번 학기를 졸업학년이라고 그래서 의미 없게 지내기보다는 <clears throat> 재미있고 유익하고 의미 있는 학기를 만들어 가도록 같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빅데이터라는 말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SNS나 뭐 뉴스든 TV든 뭐 어떤 매체를 통하든 간에 여러분들이 많은 이 빅데이터라는 용어에 대해서 아주 익숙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분야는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더 알아가고 이 빅데이터를 하는 쪽 함에 있어서 요즘 트렌드가 꼭 이쪽이기 때문에 이거를 꼭 여러분들한테 이번 수업이 아니라도 누구든 저는 이 빅데이터 쪽 분야로 여러분 수업을 하든 배우든 꼭 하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이번 학기를 통해서 이 빅데이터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공부를 했으면 합니다. 일단 우리 지금 로고나 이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교수님 얼굴 때문에 여기 로고도 빠지고 여기 이제 잘릴 수 있으니까 교수님 얼굴은 여기서 <laughs> 실물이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물은 우리 대면 수업 때 보기로 하고 여기서 화면은 좀 끄고 PPT 가지고 설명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PPT도 교수님이 <clears throat> 신경 많이 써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PPT거든요. 그래서 온전한 PPT 화면이 사실 교수님 얼굴이 더 나오는 게 난데, <laughs> 예. <laughs> 예. 자, 일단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말이 무슨 뜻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여기 요 My New Growth Power Plant. 예. 어디서 많이 봤나요? 요 문구. 나의 신성장 발전소. 예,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보면 우리 학교의 캐치프레이즈죠. 예, 나의 신성장 발전소. 예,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학습하는 그런 장소죠. 그게 어디예요? 그게 요 화살표 있잖아요. 명지전문대학교. <laughs> 우리 학교죠. <laughs> 예, 교수님이 나름 파워포인트 만들면서도 참 이런 것까지 이렇게 나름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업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